미아리 텍사스 여종업원의 원귀. 이야기는 천구백구십 년대 미아리 텍사스에서 일어났던 아주 무서운 이야기이다. 일단 시간도 많이 흘렀고 이곳의 비인간적이었던 상황을 에필로그로 폭로를 해야 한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에 아, 저런 식이었어? 라며 디테일하게 모든 걸 알게 될 것이다. 그 당시 이곳은 손으로 셀 수도 없이 많은 사창가들이 있었다. 포주들의 분포도는 경상도권 삼십 퍼센트, 동네 토박이 사십 퍼센트, 전라도권 삼십 퍼센트로 형성되어 있었다. 이들은 많게는 수천억 자산가부터 적게는 몇십억 자산가로 분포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제이 경찰서와 결탁해 시경에서 단속이 나와도 걸릴 수가 없는 구조였다. 잘나가는 포주들은 주로 몇 개의 가게를 운영했고 개진상 처리 목적으로 삼촌들을 고용을 했다. 원 단어는 삼촌이지만 아가씨들은 살갑게 대하기 위해 삼촌 삼촌 이렇게 불러서 삼촌이라고 한다. 이 삼촌들은 말 그대로 특수직이었고 나는 이곳 토박이로서 윗연주를 잡아서 자연스럽게 삼촌 생활을 했다. 또한 앞에서 상인을 가장한 포차는 왈패물이라고 보면 된다. 그들과도 연계가 다 되어 있다. 그쪽 아가씨들은 엄청 억세서 웬만한 평범한 손님들이 진상을 부리면 아가씨들 선에서 처리가 된다. 양아치나 감당하기 어려운 진상이 있으면 삼촌이 나서야 된다. 건달패들이 행패를 부린다면 포차 사무실 사람들과 함께 해결을 해야 한다. 삼촌 일이 평상시에는 가게에 퍼질러 있고 아가씨들 팬티 차림으로 다니는 걸 물건처럼 보며 뒹굴뒹굴하고 있거나 주요 심부름이 있으면 심부름꾼 역할을 하지만 진상 처리할 때는 솔직히 곤욕스러웠다. 포주의 아내는 마담이고 삐끼질을 하는 새끼 마담들은 퇴역한 전직 아가씨들이 위주다. 그녀들의 수당은 적게는 삼백만 원에서 많게는 육백만 원대까지 능력에 따라 페이가 다르다. 그녀들 또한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어서 엄청나게 억세다. 그녀들에게 웬만한 남자들은 뼈도 못 추린다. 그 시대 아가씨들은 솔직히 된장 기질로 인해서 자기 만족에 빚져서 들어온 케이스는 없다. 주로 인신매매, 염, 히파리, 가난한 가정의 부모의 수술비로 인한 빚 등등 불쌍한 여자들이 태반이었다. 그렇게 이곳에 발을 들이게 되면 돈이 플러스가 되는 것이 아니고 마이너스가 되는 구조다. 각자 자는 룸, 드레스, 티비, 침대, 전기세, 지정된 휴일이 아닌 휴일 등등 모든 것에 사용료표가 붙어버린다. 그렇게 하루 기준 아가씨가 열탕을 뛰면 꽃감, 현찰 오만 원 카드 육만 원이면 아가씨가 가져가는 건 십만 원이다. 거기서 저러한 사용료, 음식 목욕비 등등 수많은 말도 안 되는 것들에 의해 그것 가면 마이너스가 되는 거다. 이런 이야기의 치부를 완벽하게 하려면 날을 새도 모자라니 여기까지만 하겠다. 메인은 이런 이야기가 아니니까. 그렇게 나는 땡땡집 소속 삼촌으로서 뒹굴뒹굴하고 있는데 마담이 웬 옛된 여자애를 데려왔다. 여자는 순수해 보였고 순진해 보였다. 마담이 오늘부터 일할 아이라며 인사를 시켜줬고 나도 반갑게 인사를 했다. 하지만 이 아이는 첫날부터 지명도서 들어갔다가 울면서 도망 나오고 여러모로 적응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렇게 도망가고 싶다고 해도 어차피 도망도 못 간다. 이 여자애는 그렇게 며칠 동안을 눈물 범벅이 되며 손님들을 받았고 그러한 것 때문에 마담, 새끼 마담, 심지어 같은 동료들한테도 천덕꾸러기 신세가 됐다. 나는 그 아이가 그럴수록 신경이 굉장히 쓰였다. 그렇게 다음날 나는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하게 됐고 최대한 안정을 할 수 있게 도와줬다. 그러면서 이 아이가 자기 본명도 알려주는 것이었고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도 상세하게 다 이야기해줬다. 여자아이는 이십일 세이고 K라는 성씨이다. 비록 내가 여기 아가씨들을 물건처럼 본다지만 K의 사정은 많이 딱했다. K가 말하길 밑으로는 중삼 남동생 한 명과 중일 여동생이 있고 중병에 걸린 아버지가 있단다. 원래는 무난하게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왔었지만 오 년 전에 어머니가 뺑소니 교통사고를 크게 당하고 식물인간 상태로 지내다 병원비로 가산을 탕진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일 년이 조금 넘은 시점에 어머니가 돌아가셨단다. 그 여파로 인해 정신적으로 극심하게 피폐해진 아버지도 중병에 걸리고 처방약과 병원 치료비가 감당이 안 돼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다니던 무역회사도 그만두고 고수입 일자리를 찾다가 오게 된 거란다. 정말로 안타까운 이야기이지만 내가 뭐를 어떻게 해줄 수가 없었다. 하지만 마음적으로는 좀 더 신경 써주고 잘 대해주는 것밖에 해줄 수 없는 내가 어찌 보면 한심해 보였다. 그렇게 K는 원치 않는 일을 억지로 할 수밖에 없었고 치료비와 약값도 못 벌고 있다는 현실에 너무나도 안쓰러워 차마 눈뜨고 봐줄 수 없었다. K는 마지못해 접대를 하니 손님들도 난폭하게 대했고 그러한 상황에 K는 점점 지쳐갔다. 그렇게 수개월의 시간이 흘러도 K는 자기 수중에 돈이 안 들어오고 오히려 빚이 늘어간다는 것에 큰 회의감을 느끼게 됐고 결국엔 본인 쪽방에서 눈뜬 채로 목을 매달고 만다. 그 눈은 마치 세상의 모든 것들에 대한 원망 가득한 한서린 눈이었다. 나는 착잡하면서도 호주 내외도 원망스러웠다. 입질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인간들이라고 하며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내가 몸담고 현재 이 밥을 먹고 살아가고 있으니 그렇게 시신 인계를 K의 가족들에게 했고 상황이 정리된 듯 보였다.
하지만 그 후로 가게에 괴현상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아가씨들이 자다가 K가 방에서 노려보고 있었다고 말하는 것이었다. 이구동성으로 다수가 그렇게 말하는 걸 보고 나는 뭔가 불길한 예감이 엄습해왔다. 어느 날은 아가씨와 거사를 치르는 손님이 비명을 지르며 헐레벌떡 나와서 방 모서리에서 웬 여자가 노려보고 있다고 말하는 것이다. 그 역시도 한두 명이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었다. 나는 속으로 K가 원귀가 되어 이 가게에 상주하고 있구나 생각했다. 그러면서 타겟팅이 누구일지는 지레 짐작이 갔다. 나는 K가 무서웠지만 한편으로는 측은했기에 묵묵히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산증인이 되기로 마음먹었다. 그런 와중에 포주 부부도 그러한 괴현상을 인지는 하고 있었고 손을 쓰려는 움직임이 보였다. 포주가 말은 안 했지만 그 역시도 뭔가 안 좋은 일을 당했거나 기운을 느끼거나 존재를 봤을 터. 그러다 K가 먼저 손을 쓴 듯 보였다. 포주 부부가 부동산 일 때문에 일을 보러 갔다가 한낮 멀쩡한 도로에서 큰 사고를 냈다. 그 여파로 인해 마담은 허리신경이 끊어지며 반신불수가 됐고 포주는 안면 전체가 함몰이 됐다. 그 후 연달아 포주 부부들의 자식들에게도 안 좋은 영향이 갔다. 목숨줄을 부지한 포주는 치료가 되자마자 큰돈을 들여 용한 무당을 불러들였고 가게 안에서 굿판을 벌였다. 하지만 소용이 없었다. 계속해서 K는 나타났고 나 역시도 K를 보고 있었을 뿐이었다. 하지만 K는 나에게는 어떠한 위해도 가하지 않았고 아련하게 쳐다만 볼 뿐이었다. 솔직히 그때 눈물이 핑 돌았었다. 아직 끝내지 못했다고 말하듯이 나에게 말해주는 듯했다. 아가씨들에게도 손님들에게도 어떠한 위해는 없었다. 단지 표정 자체는 무서운 표정이었다고 말들을 할 뿐 도망갈 수도 없는 아가씨들 입장도 참 난감할 뿐이었고 이 일이 나는 어느 한쪽에서 빨리 마무리가 됐으면 했다. 효과가 없다는 걸 인지한 포주는 이번에는 공양을 두둑하게 하고 스님을 모셔왔다. 스님이 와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도 천도제를 지내야 한다는 소리를 했다. 그러면서 보장할 수 없다고 말을 한다. 포주는 그렇게 진행하자고 했고 절에서 K의 천도의식을 진행했다. 하지만 그 역시도 효과가 없었다. 나는 생각을 했다. K의 원념이 무척이나 강하구나라고. 적어도 포주 부부 둘 중 하나는 죽이고 난 후 뭐를 해도 하겠다는 것처럼 보였다. 그때 두 번이나 그렇게 해결 안 된 거 보고 솔직히 무척 무서웠었다. 그러자 그 악마 같던 포주도 극도로 두려워하기 시작했다. 포주는 부적과 염주를 몸에 항상 겹겹이 두르고 다니기 시작했다. 그러한 영향 때문인지 포주에게 어떠한 이변이 일어나진 않았다. 염주가 한번 이유 없이 틱하고 끊어진 것 외엔. 그러던 어느 날 타겟팅이 바뀐 것이었을까? 포주와 델비가 계곡으로 놀러가서 물놀이를 하다가 결국엔 다리에 쥐가 나 물에 빠져 죽고 말았다고 한다. 원인을 알 듯한 포주 부부는 무척이나 분노했고 큰돈을 들여 유명 사찰의 스님에게 사정을 했다. 스님은 지은 죄가 어쩌고저쩌고 뭐라 말을 했고 태연하게 모든 것이 원만해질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절로 돌아갔다. 스님이 돌아간 후 며칠이 지났고 그 후부터는 K가 보이질 않았다. 스님이 제대로 K를 성불시켜줬을까? 살자를 하고 세상 모든 원한을 쌓은 채 강력한 원귀가 된 K를 그 후로 포주 부부도 느끼는 바가 컸는지 그전과는 다르게 선행을 베풀기 시작했고 무엇보다 그런 얼굴과 그런 신체로 살아가야 됨에도 인상 자체가 많이 편안해 보였다. K의 다음 생에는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려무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가 무섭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